자, 신한류 보이스상 김재환, 김우석, 하성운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신흥 음원 강자로 급부상한 김재환 씨는 솔로 앨범부터 OST 참여까지 음악적 재능을 인정받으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작사, 작곡, 프로듀싱에 참여하며 솔로 변신에 성공한 김우석 씨는요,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되는 싱어송라이터죠.
네, 감미로운 감성 보이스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하성운 씨는요, 앨범 프로듀싱 전반에 참여하며 솔로 아티스트로서 독보적 입지를 굳혔습니다. 세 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먼저 김재환 씨부터 소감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김재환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소중한 신한류 보이스상 감사히 받겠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거는 저희 또 윈드 여러분들, 제 팬 여러분들께서 항상 응원해 주시고 하셨기 때문에 제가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 들고요. 앞으로 계속 노력해서 성장하는 그냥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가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성운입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팬분들 많이 와주셨는데 오늘 되게 오시기 힘들으셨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이거 소리바다에서 또 멋있는 상 주셨습니다. 작년에도 주셨는데 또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하늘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신한류 보이스상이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저의 목소리를 많이 많이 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류를 대표하는 우리 보이스.